폐가냐고요? 음, 천만에요. 여기가 바로 제이워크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인데요.
My love, 내가 사랑한 뒷사람, 콧대 높은 윤희를 순식간에 하트 뿅뿅으로 만들어버린 두 분입니다. 바로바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오라버니 제이워크의 김재덕 씨, 장수원 씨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엠넷.
<laughs> 아,
안녕하세요. 엠넷 와이드 연예인 시청자 여러분, 제이웍입니다.
오늘 또 두 분이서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는데 약간 다른 뮤직비디오랑은 참 좀 다른 것 같아요.
네, 한 번에 쭉 가는 그런 뮤직비디오입니다.
아.
그래서 굉장히 그 카메라와의 호흡도 굉장히 중요하고요. 저희의 그런 모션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누구라도 실수를 하면 안 되는 아주 힘든 작업, 그런 뮤직비디오입니다.
그 어렵다는 one scene one take 촬영을 하느냐 진이 다 빠져버린 장수원 오라버니, 이에 비해 김재덕 씨는 아직 체력이 남아있는 듯한데요.
제발, 제발, 제발
일에 열중한 두 사람의 옆모습에서 성숙한 남자의 향기가 느껴집니다.
한 번 틀리면 처음부터 다시잖아요.
네.
그래서 그런지 뮤직비디오란 느낌보다는 뭐 버라이어티 무한도전 같은 <laughs> 느낌이 나오는데 솔직히 힘드시 않으시나요?
어. 리허설만 계속 했었는데 뭐 저는 편해요. 근데 이 친구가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.
왜 힘드신 거죠?
몸이 무겁다니까요.
아, 아 몸이 무거워서.
저 바쁘게 뛰어다니는 게 많은데 순간순간을 잘 못 맞추겠더라고요. 네.
어.
장수원 씨의 무거운 몸, 음, 아니죠. 근육질 몸매 덕에 두 사람의 무한도전은 계속됐는데요. 바로 이때 고된 촬영장에 활기를 불어넣어줄 든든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.
오늘 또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 은초등 씨, 은지원 씨도 또 우정 출연을 해주셨어요.
네.
들고 랩 해주신 것도 그렇고 뭐 뮤직비디오 촬영장에 와서 촬영해달라고 얘기한 것도 그렇고 제가 다 얘기한 거죠.
네. 아,
뭐라고? 나 불렀어? 이러는 것 같죠? 두 동생을 응원하기 위해 빡빡한 스케줄을 모두 물리치고 달려온 초딩 은지원 씨. 지금만큼은 초딩이 아니라 형님이라는 호가 더 어울립니다. 스포츠카에서 버스로, 버스에서 또 밴으로 차에나 차는 몽땅 갈아타며 특유의 카리스마를 내뿜는 은지원 씨.
엠넷 와이드 연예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은지원입니다.
와.
딴 게 아니라 우리 또 사랑하는 동생 제이워크 새 앨범 뮤직비디오 도와주러 왔는데 어 나한테 이러면 안 되지.
네.
어 제일 큰 형을 어 불러놓고 어 힘든 촬영이에요 근데. 예.
계속 이게 촬영이 계속 뒤틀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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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솔직히 좀 슬슬 짜증이 나실 것도 같은데.
음, 짜증은 이런 촬영이다 얘기 들었을 때부터 났었고요. <laughs> 네. 근데 뭐 사실 동생들 좋아하는 동생들 사랑하는 동생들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도와주고 있습니다. 네.
네, 정말 좋은 노래.
네.
My Love, 내가 사랑하는 한 사람.
사랑하는 사람.
네, 그 노래 피처링까지 해주셨더라고요.
예. 네, 사실 이 친구들이 사실상 지금까지 냈던 음악에는 랩이 별로 필요가 없었어요. 좀 리듬감 있는 그러한 음악이기 때문에 저한테 랩 좀 해달라고 부탁했을 때 좀 흔쾌히 해준다고 했죠.
공짜로 출연을 결정한 것뿐만 아니라 신곡의 피처링까지 도맡았다는 은지원 씨. 십 년이 넘도록 쌓아온 세 사람의 끈끈한 우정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. 스태프들은 한쪽에서 소품 정리에 정신이 없고 출연진들은 노래하고 춤추느냐 또 정신이 없었던 촬영이 드디어 모두 끝이 났습니다.
김재덕 씨는 은지원 씨 왔는데 살짝 뭐, 어, 뭐 난 안 불렀다 이런 식으로 나오시더라고요.
어, 좀 튕기는데 그래서 팰 뻔했어요.
출연료보다 더 많이 돈이 들어갈 수 있는 거한 술자리를 원하셨다.
제가요?
네.
출연료는 없고요.
네.
그냥 술이나 한 잔 사달라 그러더라고요.
어, 거한 술자리.
비싼 술로.
수원아! 어, 웃기는 애네 쟤. 내가 뭘 무슨 거한 술자리를 요구를 해. 야, 웃긴 놈이네 얘 진짜. 어?
그거 했잖아.
어?
사달라고.
내가? 내가?
아, 내가 미안해서.
어?
내가 미안해서 베풀라고.
있, 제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말이 틀리네요 상당히.
아,
아무튼 우리 사랑하는 동생 수원이, 재덕이, 제이워크 잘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
안무 연습 마무리만 잘해서 이월, 이월 초쯤에 여러분들한테 이거 하러 갈게요.
예, 또 딸랑딸랑 하러 가겠습니다.
<laughs>
지금까지 제이워크 정규 삼 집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었습니다.
제이워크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 불끈!
뮤직비디오 촬영이 끝나고 며칠 뒤 김재덕 씨의 갑작스러운 근육대 소식이 들려왔는데요.
알았어, 한 명씩 와. 일로 와, 한 명씩.
마중 나온 팬 모두를 한 명씩 꼭꼭 끌어안아 주시는 김재덕 씨. 정규 삼 집 발매일이 채 일주일도 남지 않은 터라 아쉬움이 마음이 너무너무 컸던 순간이었습니다.
머리 보여야지. 야!
팬들과 취재진에게 씩씩한 인사를 남기고 김재덕 씨는 서둘러 무대 안으로 들어가 버렸는데요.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은 이 년 후에나 볼 수 있게 됐습니다. 하지만 제이워크는 공식 활동을 계속 이어나갈 계획이라고 하니까요. 제이워크 정규 삼 집 My Love 꼭 대박나게 바랄게요.